뭐죠? 문콕인가요? 뭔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범위인가요? 굉장히 특이한데 운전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Operations complete. The Grenadier team was stopped by the Sanderson 2B team and show all the South Australians the Grenadier prototype.
자, 눌러야 되는구나.
Of their journey South Australians was testing.
눌러서 도어 개방이 상당합니다. 와, 높다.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돼서 차고지를 충분히 자유롭게 조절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바겐 디펜더랑 비교를 하시는데 글쎄요, 한번 느낌 받아볼까요? 도어는 생각보단 간결합니다. 도어의 두께와 무게는 요거 자, 보시면은 조절에 대한 범위를 상부로 좀 꺼내놨거든요. 비행기 같아요. 그죠? 이름이 좀 힘들죠. 그레나디아? 힘들어요. 그리고 위치와 고도에 이게 디지털로 되어 있고, 많은 분들이 요거를 조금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이거 BMW 기어 방식이 이게 저는 솔직히 나쁘진 않거든요. 요거 인증된 미션을 적용을 했잖아요. 요거 수동이구나. 옵션에 대한 범위, 컵 홀더가 좀 작다. 요게 조금 특이하네요. 디퍼런셜에 대한 거를 독립적으로 개입시킬 수가 있고, 여기가 상당히 독특하다. 야, 열선, 그리고 이거를 다 이렇게 수동화 시켜서 다 분할시켜 놨는데 요거를 이렇게까지 해야 될지 감성 자체가 좀 굉장히 의아합니다. 자, 그리고 로고 크루즈에 대한 건데 이게 스마트 크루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차 거리에 대한 게 없네. 그리고 이거 뭘까? 이게 자전거 모양인데요. 와, 특이하네요. 느낌 한번 보시고요. 뒷좌석 한번 볼게요. 상부에 요 썬루프구나 이게. 야, 어떻게 이렇게 돼 있냐. 여기 이렇게 닫고 이렇게, 이거 손 찝히겠다. 이렇게, 오, 이거 되게 하드합니다. 햇빛 가리개. 그리고 내려볼게요. 와, 높다, 높다, 너무 높다. 아, 시트 조절. 뒤에 한번 볼게요. 아, 이거 뭐 많이 높은데? 어이구, 이거 여러분 가족분들 중에서 조금 키가 작으신 분들은 생각보다는 타고 내리시기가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내 공간을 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이 넓진 않지만 지바겐 정도의 공간 나온다고 좀 생각하시는, 지바겐보다 조금 더 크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거는 완전 뭐 비행기 실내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 커버를 걸어서 격벽을 만들 수 있는 범위가 되고, 트렁크 공간이 좌우 양쪽으로 열려요, 김피디? 그렇구나. 일단 내려볼까요? 어우, 야, 이거 제 키도 이렇게 힘든데 다른 분들은 오죽하실까. 에어 서스펜션을 물론 조절하면은 선생님, 이게 정식 이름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네오스 그레나디어라고.
그레나디어. 아, 감사합니다. 그레나디어. 와, 개방감 봐라. 야, 이거 여러분 지금 찍고 있어요? 대박이다. 그레나디어. 어우, 와. 자, 김피디님 지금 찍고 계신데 어때요? 제 이 범위에서.
근데 이게 양쪽이니까 좋네.
좋다. 진짜 양쪽이니까 좋다. 그리고 이 도어가 하나는 작고 하나는 큰데, 제가 앞에서 솔직히 아쉬운 점 요만큼씩 있다가 그레나디어 후면으로 오니까 전혀 그걸 싹 잊게 되는데, 지금 김피디님 뒤에 사진이 있거든요. 와, 이 모든 범위는 디펜더랑 비슷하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 이런 건 없다. 그죠? 이거 역대급인데. 와, 닫았을 때 조심스러웠어요. 탁 닫혔고, 여는 거는 이렇게 해서 열고, 이렇게. 이게 오히려 디펜더보단 가볍다. 다시. 그리고 얘도, 야, 이거 어떡하냐? 여러분, 위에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이합니다. 이게 빗물 바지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 뭔가를 걸을 수 있는 범위가 또 있고, 그죠? 색깔 참 매력적이고, 차체의 전체적인 스타일은 각지고 지바겐과 여러 가지 뭐 매칭되는 범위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비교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약간 랜드로버 쪽에 좀 가까워요. 디펜더 쪽에 많이 가까운 차량 맞습니다. 김피디, 지바겐하고 좀 멀지 않아요? 디펜더가 가깝죠?
응.
제가 봐서도 디펜더랑 좀 많이 가깝고요. 하부가 좀 궁금하긴 한데, 자, 이렇게 찍었으니까 이제 가서 또 보면 되겠죠? 타이어 폭은 생각보다 얇은 범위가 되네요. 자, 그레나디어의 어떤 스타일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여러분 보시면 여기 수납 공간이 있네요. 이거는 디펜더 지바겐이 좀 따라할 범위가 되네요.
걸어가지고 뭔가 달 수 있는 거네요.
후면 쪽에는 견인볼 연결할 수 있는 범위도 있고요. 실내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문 닫아서 세게 닫고, 자, 조수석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올라와 봤는데 문을 한번 닫아 볼게요. 자, 상부의 썬루프가 양쪽으로 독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리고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조작 스위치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행기 같습니다. 제가 경비행기 방송 많이 하잖아요. 경비행기에서 볼 법한 스위치들이 위치를 하고 있네요. 자, 이게 닫고 열을 때 살짝 손가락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찬통 같아요.
어찌 보면은 자동보다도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문을 닫으니까 외부 소음은 많이 차단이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륜 차량을 목표로 태어났다고 하고요. 최대한 실용적인 목적성을 가지고 이 차량 그레나디어 탄생된 것 같습니다. 주요 특징을 보면은 박스형이긴 한데 사다리꼴 프레임 샤시로 구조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엔진은 BMW 3.0 엔진, X5 똑같은 엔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직렬 6기통 터보차저로 장착이 되어 있고, 그래서 기어 변속 레버도 BMW 레버랑 똑같습니다. 비상등 한번 켜볼게요. 운전석 앞에 있는 작은 계기판이 바로 중요한 info만 보여주는 계기판이 됐었군요. 다시 내려볼게요. 확실히 높아요. 사이드 스텝 장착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겠고요. 자, 전면부를 한번 보실게요. 랭글러에서 볼 법한 범퍼의 어떤 길이를 제가 느껴볼 수가 있었고요. 생각보다 전면은 좀 투박합니다. 근데 지금 영상, 사진상으로는 아마 이뻐 보이지 않을 수 있을 텐데 실물은 괜찮아요, 여러분. 생각보다 휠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연결할 수 있는 모든 거리새 그런 범위라고 좀 표현을 드리고 싶은데 상당히 많이 분포되어 있고, 발 공간도 한번 보시고요. 방금 보셨듯이 도어를 열고 닫을 때 지바겐하고 똑같습니다. 스위치를 누른 다음에 열으셔야 됩니다. 지금은 생소합니다. 이제서 나온 기업이잖아요. 차 운전해보면 느낌 어떨지 모르겠지만 잘 맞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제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은 분명히 오프로드 성향을 갖고 있는 차 중에 여러 가지를 찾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차 아마 경험해 보시면은 진짜 신세계 신경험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러한 방식은 제가 아는 차로는 르노 마스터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스타리아, 스타렉스밖에 없었거든요. 와, 굉장합니다. 광활합니다. 자, 짧은 영상이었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새로운 다양한 차들 앞으로 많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75주년인가요? 1948년부터 2023년까지 계산하면 75가 나오나요? 자, 여기 포르쉐 부스에 한번 와봤습니다. 이번에 포르쉐에서 야심작으로 꺼낸 자동차가 돼요. 사실은 우리, 예? 백밀러가 그러게 일자네. 백밀러가 와, 일자네. 여러분, 연료가 우리 보통 휘발유, 디젤, 그리고 LPG 가스 뭐 이 정도 생각하잖아요, 사실. 근데 그거 말고도 새로운 개념의 연료 방식이 좀 등장을 했습니다. 포르쉐를 또 이렇게 놓으니까 특이하네요. 그죠?
이거 디자인 잘 해놨네요.
그냥 해.
If your dreams are keeping you awake.
자, 몇 가지 차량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포르쉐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몰랐네요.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 연료의 방식이 그렇습니다. 수소와 그리고 산소가 있잖아요. 그 안에서 결합되는 새로운 개념의 추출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다고 합니다. 뭐 정확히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잘 모르지만 여러분들한테 한 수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 연료 방식을 좀 적용을 해서 이번에 포르쉐가 새로운 개념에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연료 개념을 등장을 가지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런 컨셉적인 측면을 본다면은 우리가 자동차를 바라볼 때 앞으로 좀 미래지향적인 밝은 미래를 좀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꼭 전기로만 국한돼서 한정 지은 것을 일부 기업에서는 새로운 대체 연료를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세계가 된다는 거죠.
네.
어머나, 포르쉐 스티커 언박싱 기회를 주신다고?
75주년 기념 스티커.
아, 이거 한 손으로, 잠깐만요. 이게 뭐예요?
스티커.
스티커? 아, 스티커 그냥. 아, 그렇군요.
반응이 뭔가 미적지근한데.
와, 와, 이렇게 해야겠다.
이게 아닌데.
와, 잘 봤습니다.
매거진.
매거진. 뭐 타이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르쉐 몇 가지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자, 멋진 차량 많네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